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지금부터 영원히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받으리라. 여호와는 모든 민족들보다 높으시고 그 영광은 하늘보다 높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 같은 이가 누가 있겠는가? 높은 곳에 계시는 분이 하늘과 땅에 있는 것들을 살펴보시려고 스스로를 낮추시지 않았는가? 그분은 가난한 사람들을 흙구덩이에서 일으키시고 궁핍한 사람들을 퇴비더미에서 들어올려 왕자들과 함께 앉히시는 분이시다. 바로 그 백성들의 왕자들과 함께 말이다. 또 잉태하지 못하는 여자가 떳떳하게 가정을 지켜 결국 자식을 가진 행복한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야곱의 집이 이방 언어를 말하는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가 하나님의 성소가 됐고 이스라엘이 그분의 영토가 됐다. 바다가 그것을 보고 도망쳤고 요단은 물러갔으며 산들은 순 양들처럼 펄쩍펄쩍 뛰었고 언덕들은 어린 양들처럼 깡충깡충 뛰었다. 오 바다야, 네가 무엇 때문에 도망쳤느냐? 오 요단아, 네가 무엇 때문에 물러갔느냐? 너희 산들아, 너희가 무엇 때문에 숫양들처럼 펄쩍펄쩍 뛰었느냐? 너희 언덕들아, 너희가 무엇 때문에 어린 양들처럼 깡충깡충 뛰었느냐? 오 땅이여, 너는 여호와 앞에서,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라. 그분은 반석을 흐르는 물이 되게 하셨고 단단한 바위를 샘물이 되게 하셨다.